서무 이상.
네, 그럼 먼저 한국분장 대표 강대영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강대영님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표창장 한국분장 대표 강대영. 귀하는 대중문화예술활동을 통하여 문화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에 표창합니다. 2018년 10월 24일 문화체육관광부 장관 도종환.
네, 강대영님은 문화예술과 방송 분야를 넘나들며 활약해온 한국 분장예술가의 대부로 불모지나 다름없던 영상특수분장 산업의 기틀을 마련하고 후학을 양성한 분이십니다. 축하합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국카스텐입니다. 표창장 가수 국카스텐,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국카스텐은 오랜 공연 활동과 여러 경연대회에 참여하며 폭발적인 성장을 거듭하여 명실상부 대한민국 최고의 밴드로 한국 대중음악의 다양성 확보에 기여했습니다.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뮤지컬 기술감독 김미경님. 표창장 뮤지컬 기술감독 김미경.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미경님은 뮤지컬 지킬 앤 하이드, 맨 오브 라만차, 드림걸스, 모차르트, 그리스 등 다양한 작품을 활약하며 한국 뮤지컬 무대 기술 분야 발전에 공헌하고 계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작사가 김이나님. 표창장 작사가 김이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김이나님은 아이유의 좋은 날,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타브라, 이선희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 등을 작사하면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은 작사가로 알려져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은 김태리님. 표창장 배우 김태리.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배우 김태리님은 영화 아가씨로 각종 시상식에서 신인상을 휩쓸며 대중과 평단의 사랑을 동시에 받은 배우인데요. 부득이하게도 오늘은 해외 스케줄로 참석하지 못해서 나주희 JYP 컴퍼니 이사님께서 대리 수상해 주셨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redvelvet.
표창장 가수 redvelvet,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네, 2014년에 데뷔한 레드벨벳은 트렌디한 음악과 화려한 퍼포먼스로 K-팝의 세계화를 주도하며 전 세계적으로 영향력을 발휘하며 한류의 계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박나래님. 표창장 코미디언 박나래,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박나래님은 성별과 나이를 초월한 다양한 인물을 모사하는 장기를 발휘하며 방송계에서 가장 강력한 인지도를 가진 코미디언을 활약하고 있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성우 이선님. 표창장 성우 이선, 이하 내용은 같습니다.
성우 이선님은 달의 요정 세일러문의 루나, 포켓몬스터의 로사, 뽀롱뽀롱 뽀로로의 뽀로로 등의 유명 애니메이션으로부터 외화, 드라마까지 다양한 장르를 넘나들며 활약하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 성우입니다. 수상을 축하드립니다.
네.
네.
다시 한번 수상자 여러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강대영님부터 수상 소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나와주시죠.
네, 감사합니다. 45년 동안 얼굴을 아낌없이 나한테 맡겨주신 방송 분야의 연기자 여러분, 또 영화 분야의 연기자 여러분, 뮤지컬 분야의 연기자 여러분, 연극 분야의 연기자 여러분, 오페라 분야의 연기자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함께 열과 성을 다했던 모든 스태프분들 즐겁고 감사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분장에 미친 나를 아직까지 곁을 떠나지 않고 함께해 준 딸 강윤주, 부인 정순에게 이 상을 함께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국카스텐의 수상 소감을 부탁드려볼까요?
예, 안녕하세요. 국카스텐입니다. 저희가 밴드를 시작한 게 제가 길거리를 걷고 있는데 이 드럼 치는 애가 제 어깨 툭툭 치면서 음악 좋아하냐고 물어봐서 그렇게 호기심에 밴드를 하다가 지금 18년째 같이 이렇게 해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빠르진 않았지만은 묵묵히 그리고 천천히 꾸준하게 열심히 해서 이렇게 값진 상을 받게 되어서 의미가 남다릅니다. 앞으로도 저희 열심히 그리고 꾸준히 그리고 단단히 음악만 열심히 하는 밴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저희 국카스텐에게 이런 값진 상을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김미경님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항상 백스테이지에만 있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쨌든 감사드리고요. 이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 상이 주는 의미나 무게만큼 제가 앞으로 더 열심히 그다음에 책임감을 가지고 일하는 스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작사가 김이나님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작사가 김이나입니다. 제가 해온 일에 비해서 상의 무게감이 너무 큰 것 같은데 남은 무게감은 앞으로 하는 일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김태리님 수상소감 부탁드릴게요.
네, 나주희 JYD 컴퍼니 이사님께서 대신해 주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김태리 씨가 해외 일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하지 못하였습니다. 대신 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레드벨벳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레드벨벳입니다. 오늘 이렇게 상을 존경하는 선배님들과 함께 받아서 너무너무 영광스럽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활동하는 레드벨벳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어서 박나래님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어머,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박나래입니다. 상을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망가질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이어서 이선님 수상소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뽀로로 성우 이선입니다. 뽀로로는 세계 130여 개국에 수출되면서 대한민국 애니메이션의 역사를 다시 썼습니다. 그런데 아직 북한에는 수출이 되지 않았습니다. 모쪼록 남북 화해의 물결을 타고 우리 뽀로로가 북한에도 수출이 정식으로 되어서 우리 북한 어린이들이 어린이들의 마음속에도 뽀로로가 소중한 친구로 자리 잡았으면 하고 제가 기원해 보고요. 또 올해로 만 15주년이 되었는데요. 뽀로로와 함께 성장해준 대한민국의 희망 청소년 여러분, 힘들어도 좌절하지 마시고
뽀로로와 함께 대한민국을 지켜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수상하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잠시 단체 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무대 앞쪽으로 잠시 모시겠습니다. 무대 앞쪽으로 조금만 걸어 나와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무대 앞쪽으로 나와주시죠. 아, 뽀로로의 목소리를 이렇게 새로 듣다니요.
네, 그러니까요.
와.
아니, 신현주 씨도 집에서 뽀로로 많이 보실 거 아니에요, 요즘?
네, 아들 때문에 저도 뽀로로 팬이 됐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앞에 정렬을 잠깐 도와주시겠습니까? 네.
네, 박나래 씨 포즈 잡아주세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수상하신 모든 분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사실 대한민국 대중문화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드라마라고 생각하는데요.